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햇살 좋은 시간에 찍었더니 이 그림자가 있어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올렸던 무따말팩 해보셨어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해보라는 팩. 그거 꾸준히 하시면 피부 미백에 굉장히 진짜 효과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해보시고요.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넣어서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시고 나머지는 일주일에 세 번도 가능하니까 꾸준히 해보세요. 여러분들 칙칙한 피부를 투명하고 맑게 만들어주는데 아마 최고의 팩일 겁니다. 오늘은 결을 개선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다 가지고 계실 진주가루, 진주가루가 미백에 효과가 있는 건 알고 있죠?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여드름이 있는 분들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에다가 계란 흰자를 섞어서 팩을 해주시면 여드름이나 아토피 피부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오늘은 미백, 기미 주근깨 잡티를 없애주면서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되는 팩을 해드릴게요. 진주가루 큰 스푼으로 한 스푼, 그 다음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신 흑설탕에센스, 흑설탕 에센스를 뭐 안 가지고 계시면 제가 만드는 방법 밑에 더보기 댓글란에 올려놓을게요. 참고로 하셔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일 년 내내 정말 사계절 열두 달을 이 흑설탕에센스 하나만으로도 피부를 정돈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흑설탕에센스 티스푼으로 한 스푼, 진주가루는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이용하시고요. 나머지는 티스푼으로 이용을 합니다. 비타민C 한 스푼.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피부 미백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먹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모든 면, 면역을 키워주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당연히 발라도 좋겠죠. 비타민C 한 스푼, 그 다음에 플레인 요거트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플레인 요거트 한 스푼, 비타민C 한 스푼, 흑설탕에센스 한 스푼, 진주가루 큰 스푼으로 한 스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피부가 잘 스며들고 그 다음에 피부의 묵은 각질까지 제거해주면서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줄 식용소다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티스푼으로 한 스푼이 필요하고요. 식 단독 사용보다는 다른 것들과 섞어서 사용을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진주가루 단독 사용을 하셔도 피부 미백을 책임지는데 색소 침착으로 인한 기미 주근깨 잡티 검버섯에 도움이 되거든요. 꾸준하게 이용을 해주시면 돼요. 동의보감에, 허준의 동의보감에 보면 진주가루에다가 진주가루 가득 한 스푼입니다. 우유를 넣어서 피부에 발라주면 피부를 하얗게 만들고 윤기 있게 만들어준다고 나와 있거든요. 진주가루 한 스푼 넣었고 그 다음에 비타민C, 저는 비타민C가 파우더로 되어 있거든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요거트부터 먼저 넣어줄게요. 요거트 한 스푼, 요거트 가득 한 스푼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흑설탕에센스 한 스푼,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 티스푼으로 한 스푼 이렇게 다 넣어서 섞어줍니다. 섞어주면 비타민C와 베이킹소다 때문에 탄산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거품이 생기거든요. 이게 거품이 생기면 약간 부풀어집니다. 우리 어릴 때 쪽지할 때, 쪽지하면 나중에 소다 넣으면 부글부글 올라와서 양이 많아지죠. 그래서 진주가루만 큰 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고 나머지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었습니다. 이 정도? 맛있게 생겼어요. 얼굴에 발라주는데 T존 부위부터 바르고 U존을 마지막에 발라주셔도 되고요. 볼부터 바르고 이마나 턱을 맨 마지막에 발라주셔도 되고요. 바르는 방법은 딱히 정해져 있진 않는데 그 부분도 많이 물어보시고, 바르고 나서 마르면 몇 분 기다려야 됩니까? 따로 물어보시던데 너무 바싹 마르지 않을 정도로 있으면 되는데 보통 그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입니다. 조금 두껍게 발랐으면 십오 분 정도 있으시면 되고요. 얇게 발랐으면 십 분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세수를 하는데 많이 물어보시죠. 폼 클렌징 이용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폼 클렌징 사용하시지 말고, 폼 사용하시지 말고 그냥 미지근한 물에 씻고 마지막에 찬물로 헹구고 나오면 됩니다. 만약에 피부에 트러블이 생길까봐 아니면 모공이 막혀서 피부가 트러블이 일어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아주 소량의, 아니면 미끌미끌한 성분이 남아있는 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주 소량의 폼을 이용하셔서 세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씻고 나왔는데 피부가 음, 연지곤지를 찍은 것처럼 살짝 핑크빛이 도는 톤이 됐거든요. 진짜 피부결을 개선해 주는 데는 이 미친 팩만큼 좋은 팩이 없습니다. 비타민C, 진주가루, 그 다음에 플레인 요거트, 그 다음에 흑설탕에센스, 신의 한수, 베이킹소다 이렇게 이용을 해서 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피부가 정말 쫀쫀해지고 피부결이 보들보들해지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팩을 하시면 나와서 스킨을 바르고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맨 얼굴에다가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저는 로즈힙 오일입니다. 로즈힙 오일을 한 방울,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호호바도 상관없고요. facial 오일이면 뭐든지 상관없습니다. 한 방울을 발라주면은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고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도 막아주고 주름을 예방해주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가지고 있는 facial 오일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는 피부가 지성이라서 그런 걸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피부에 맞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음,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만들어줬고 피부결을 개선해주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나머지 부분들 이 베이킹소다가 들어가서 피부를 각질을 제거해주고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게 만들어줬지만 또 피부가 얇아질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는 팩을 하고 난 뒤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초를 튼튼하게 탄탄하게 잘 발라주셔서 피부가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비타민C가 들어갔기 때문에 저녁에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자외선 차단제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비타민C는 낮에 발라주시면 감광 효과가 있어서 오히려 피부를 검게 만들어준다는 거 알고 계시죠? 소다를 빼고 소다를 빼고 하는 나머지 팩은 일주일에 세 번, 네 번도 상관이 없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일주일에 한두 번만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피부나 피부톤이 다 달라요. 어, 나는 이렇게 하니까 정말로 하얘지고 결이 좋아졌는데 나는 왜 안 되지? 안 되는 분들은 피부 결이 조금 더 피부 장벽이 두터워서 그럴 수도 있고요. 좋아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한 번만에 표시나는 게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닐 겁니다. 그런 분들은 두 번, 세 번 계속 해주시면 분명히 우리 피부는 살아서 숨을 쉬기 때문에 언젠가는 좋아지거든요. 꾸준하게 잘 이용해 주셔서 여러분들 피부가 반짝반짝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